자, 손을 드시고 한번 따라하겠습니다. 오늘도 공기가 충만한 것처럼 기적 충만, 부요 충만, 사랑 충만, 권능 충만, 부흥 충만, 지혜 충만, 창조 충만, 인맥 충만 부어주심을 감사함을 드립니다.
공기가 충만한 것처럼
감사합니다. 우리 시편 81편 9절부터 16절까지를 큰 소리로 읽겠습니다. 너는 네 안에 이방 신을 두지 말며 어떤 이방 신에게도 경배하지 말지어다. 나는 너를 애굽 땅에서 데리고 나온 주 네 하나님이니 네 입을 크게 열라. 내가 그것을 채우리라. 그러나 내 백성이 내 음성에 귀를 기울이려 하지 아니하며 이스라엘 내게서 아무것도 원치 아니하였도다. 그러므로 내가 그들을 그들 마음의 정욕에 넘겨주며 그들이 자기들의 계획 안에서 걸었도다. 오 내 백성이 내 말에 귀를 기울이고 이스라엘이 내 길들로 걸었더라면 얼마나 좋았을까. 그리하였더라면 내가 곧 그들의 원수들을 정복하고 그들의 대적들을 쳤을 것이요 주를 미워하는 자들은 그에게 복종하였으려니와 그들의 시대는 영원히 지속되었으리라. 또한 그가 가장 좋은 밀로 그들을 먹이고 바위에서 나오는 꿀로 내가 너를 만족하게 하였으리라 하셨도다. 아멘. 여기에 10절에 보게 되면 하반절에 네 입을 크게 열어라. 내 입을 크게, 너의 입을 크게 열어라. Open your mouth wide. And 그러면은 I will fill it. 내가 그것을 채워주리라, 채우리라고 했습니다. 그런데 이제 open your mouth wide. 입이 넓게 열리지 않는 7가지 이유가 있습니다. 입이 넓게 열리지 않는 7가지 이유. 입이 넓게 열리면은 축복이 채워질 것인데 입이 열리지 않습니다. 자, 입이 열리지 않는다는 말이 무슨 말을 했죠? 자, 입이 좁게 열리는 사람은, 가장 입이 좁게 열리는 사람은 육의 언어를 쓰는 사람이죠. 가장 입이 좁게 열리는 사람은 혼의 언어를 쓰는 사람이죠. 입이 가장 넓게 열리는 것은 영의 언어를 쓰는 것이 입이 가장 넓게 열리는 것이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렇죠? 자, 그래서 제가 말씀드렸습니다. A 언어는 욥의 언어고, 욥의 언어는 입을 넓게, 크게 입을 넓게 여는 언어가 욥의 언어다. 그랬습니다. B의 언어는 혼의 언어, 바로 입을 좁게 여는 언어인데 욥의 세 친구가 바로 혼의 언어를 써서 입을 좁게 열었습니다. C 언어는 바로 욥의 아내입니다. 욥의 아내가 육의 언어를 사용함으로써 입을 좁게 여는 겁니다.
자, 그래서 욥기서에서는 A 언어, B 언어, C 언어가 있다 했는데 A 언어가 욥의 언어가 입을 넓게 여는 언어고 B 언어, 혼의 언어, 제 친구의 언어나 그 다음에 C 언어, 자기 아내의 언어는 혼의 언어, 육의 언어는 입을 좁게 여는 언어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시편 81편 바로 이제 10절 하반절에 Open your mouth wide, 네 입을 넓게 열어라. I will fill it. 내가 그것을 채우리라 했습니다. 근데 오늘 본문의 말씀을 보게 되면은 입이 넓게 열리고 싶지만은 영의 언어가 열리지 않습니다. 왜 열리지 않습니까? 입이 넓게 열리지 않는 이유 7가지. 첫 번째로 시편 81편 9절입니다. 입이 넓게 열리지 않는 이유 7가지. 시편 81편 9절을 읽겠습니다. 너는 네 안에 이방 신을 두지 말며 어떤 이방 신에게도 경배하지 말지어다 했습니다. 사람의 속에 우상의 영이 흐르고 있으면은 입이 넓게 열릴 수가 없는 것입니다. 자, 두 번째로 11절 상반절 보겠습니다. 11절 상반절. 두 번째, 그러나 내 백성이 내 음성에 귀를 기울이려 하지 아니하며 했습니다. 두 번째가 뭡니까? 음성에 귀를 기울이지 않기 때문에 주님의 음성에 귀를 기울이지 않는다는 것은 불순종이죠. 불순종. 귀가 닫힌 거죠. 귀가 닫혀 있어요. 주님의 음성을 듣는 귀가 닫혀 있는 사람입니다. 자, 귀가 닫혔다. 음성에 귀를 기울이지 않았다는 것은 귀가 닫힌 것이고 불순종의 영이죠. 불순종의 영인 겁니다. 음성에 귀를 기울이지 아니했다는 것은 귀가 닫힌 것이고 불순종의 영이 흐르는 것이다 였습니다. 자, 그다음 세 번째로 12절 읽겠습니다. 상반절. 마음의 정욕이다. 마음의 정욕.
마음의 정욕을
그러면 내가 그들을 그들의 마음의 정욕에 넘겨주며. 세 번째는 마음의 정욕을 가지고 있으면은 입이 넓게 열리지 않습니다. 12절 상반절이죠. 자, 네 번째로 12절 하반절이죠. 네 번째, 그들이 자기들의 계획 안에서 걸었도다. 하나님의 계획보다 자기 계획을 앞세우는 거죠. 자기들의 계획 안에서 걷기 때문에 12절 하반절 걷기 때문에 입이 넓게 열리지 않는 겁니다. 자기들의 계획 안에서 걷기 때문에.
자기들의 계획 안에서 걷기 때문에 입이 넓게 열리지 않습니다. 자, 입이 넓게 열리지 않는 첫 번째 이유는 우상의 영이 흐르기 때문이다. 시편 81편 9절. 두 번째는 시편 81편 11절 상반절. 음성에 귀를 기울이지 않는다. 귀가 닫혔다. 불순종한다는 거죠. 세 번째는 마음의 정욕 때문이다. 81편 12절 상반절입니다. 네 번째는 자기들의 계획 안에서 걷는다. 12절 하반절입니다. 자, 다섯 번째는 바로 81편 11절 하반절 보세요. 하반절 읽겠습니다. 이스라엘이 내게서 아무것도 원치 아니하였도다. 이 말이 무슨 말입니까? 자, 이스라엘이 내게서 아무것도 원치 않는다는 말은 세 가지입니다. 세 가지. 이걸 세 가지로 적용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다섯 번째 바로 교만의 영이다. 다섯 번째 교만의 영이다. 가로 열고 신명기 32장 15절. 이게 시편 81편 12절 하반절이 이스라엘이 내게서 아무것도 원치 아니하였도다를 세 가지로 우리가 적용할 수가 있습니다. 신명기 32장 15절을 가지고 세 가지로 적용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다섯 번째는 교만의 영이고, 여섯 번째, 그래서 하나님을 버린 것이고, 여섯 번째 하나님을 버린 것이고, 예, 신명기 32장 15절입니다. 하나님을 버린 것이고, 일곱 번째 바로 구원의 가치를 가치 없게 생각하는 겁니다. 구원의 가치를 가치 없게 생각하는 겁니다. 신명기 32장 15절에 세 가지가 나오죠. 자, 그래서 시편 81편 11절 하반절에 이스라엘이 내게서 아무것도 원치 아니하였다는 것은 바로 교만의 영, 하나님을 버림, 구원의 가치를 가치 없게 생각하는 사고방식입니다. 이것이 바로 이것 때문에 입이 넓게 열리지 않는 거죠. 그래서 신명기 32장 15절 한번 읽겠습니다. 그러나 자, 여수룬이 기름지게 되며 발로 찼도다. 자, 내가 기름지고 비대하고 기름으로 덮이며까지, 이게 교만의 영입니다. 경제가 막 열려가지고 기름진다는 것은 부요가 열리는 거거든요. 비대하고 기름졌다.
이건 부요가 열릴 때 교만의 영이 오는 거죠. 15절 상반절이 바로 교만의 영 때문에 바로 입이 넓게 열리지 않는 겁니다. 자, 그 다음에 그때 그가 자기 하나님을 버리고, 하나님을 버리게 되면은 입이 넓게 열리지 않는 겁니다.
자기의 구원의 반석을
그 다음에 자기의 구원의 반석을 가치 없게 여긴다. 소홀히 여긴다. 구원의 반석을 소홀히 여긴다. 가치가 없게 생각한다. 무가치하게 생각하는 거예요. 무가치하게 생각하는 겁니다. 구원의 반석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무가치하게 생각한다. 예수 그리스도 이름을 무가치하게 생각한다. 십자가의 사랑을 무가치하게 생각한다. 자, 이렇게 되면은 입이 넓게 열리지 않는 일곱 가지 원인이 되는 겁니다. 자, 그래서 우리는 입이 넓게 열리지 않는 일곱 가지를 철저하게 회개하시어서 주님의 십자가의 보혈로 씻음 받아야 됩니다. 이렇게 이것을 뿌리 뽑아야 되면 일곱 가지를 철저하게 회개하셔야 됩니다. 자, 이렇게 하게 되면은 바로 일곱 가지 회개의 열매가 열린다. 시편 81편을 보겠습니다. 일곱 가지 회개의 열매가 열린다 했습니다. 일곱 가지 철저하게 회개하시면은 일곱 가지 회개의 열매가 열리게 됩니다. 첫 번째로는 첫 번째 우상의 영을 회개했죠. 그러면은 바로 주님의 보혈로 우상의 영이 분해되고 주님의 십자가의 피를 만나면서 그 피 속에서 첫 번째 경외의 영이 전이되어 온다 해서 경외의 영이 전이되어 온다. 자, 두 번째는 순종의 영이 전이되어 온다. 귀가 열려서 주님의 음성에 귀를 기울이게 해서 순종하게 된다는 이야기입니다. 귀가 열려서 귀를 기울여서 주님의 음성에 순종하게 되는 순종의 영이 전이되어 오는 것입니다. 그 다음에 세 번째, 그렇게 될 때 비로소 입이 넓게 열린다. 입이 넓게 열린다. 시편 81편 10절이죠. 입이 넓게 열린다. 그래서 시편 81편 10절 상반절을 보세요. 자, 내 입을 넓게 열라 채우리라 앞에 뭐라고 붙였습니까? 10절 상반절. 나는 너를 애굽 땅에서 데리고 나온 주 네 하나님이니 내 입을 크게 열라 내가 그것을 채우리라 했습니다.
크게 열라.
입이 크게 열려서 채움을 받으려면은 바로 10절에 보면 출애굽의 주님, 그 출애굽에서 구속해 주신 주님, 출애굽의 주님은 바로 십자가에 피를 쏟아부으시는 주님입니다. 그래서 그 피를 만나야 경외의 영이 오는 거고, 십자가의 피를 만나야 순종의 영이 오는 것이고, 그리고 경외의 영과 순종의 영을 가지고 입을 열어야 입이 넓게 열려. 경외의 언어가 열리고 순종의 언어가 열려서 영의 언어가 비로소 열리기 시작한다는 걸 이야기합니다. 내 입을 넓게 연다. 입이 넓게 열리는 축복이 열리는 거죠. 그리고 입을 넓게 열으면 어떻게 되냐면 대적이 박살난다. 41절, 41절. 네 번째는 뭡니까? 네 번째는 원수 대적이 정복된다는 거예요. 이게 축복의 열매입니다. 14절. 그리하였더라면 내가 곧 그들의 원수들을 정복하고 내 손을 돌려 그들의 대적들을 쳤을 것이요. 했습니다. 원수 대적을 정복할 때 주님의 정복의 손이 나타나는 거죠. 정복의 손이 나타나는 거잖아. 네 번째, 원수 대적을 정복할 때 주님의 손이 나타나가지고 그 원수 대적들을 정복해 주신다는 거죠. 자, 그 다음에 다섯 번째 15절 상반절입니다. 원수들이 복종하게 된다. 주를 미워하는 자들은 그에게 복종하였으려니와. 다섯 번째는 원수들이 복종하게 된다. 주님을 미워하는 원수들, 대적들이 복종하게 된다. 여섯 번째는 15절 하반절입니다. 그들의 시대는 영원히 지속되었으리라. 그들의 시대가 영원히 지속된다. 그들의 시대는 영원히 지속된다. 영원한 축복의 사람으로 살아갈 수 있습니다. 이 땅에서도 영원한 축복의 사람으로 살아갈 수 있고, 하늘나라에서도 영원한 축복의 사람으로 살아갈 수가 있는 그들의 시대는 영원히 지속된다. 자, 일곱 번째는 16절입니다. 경제가 공급되는 기적이 일어난다. 16절. 16절. 또한 그가 가장 좋은 밀로 그들을 먹이고 바위에서 나오는 꿀로 내가 너를 만족하게 하였으리라 하셨도다 했습니다. 경제를 공급하여서 만족될 때까지 경제를 공급해 주시는 것입니다.
자, 그래서 주님은 우리에게 뭘 주시느냐? 경제를 공급하여서 만족하도록 만들어 주신다. 그래서 바로 13절에 이 아삽이 이렇게 고백한 이 고백이 이루어지는 거예요. 13절 읽겠습니다. 오, 내 백성이 내 말에 귀를 기울이고 이스라엘이 내 길들로 걸었더라면 얼마나 좋았을까 하고 13절에 아삽이 하나님의 감정을, 이게 하나님의 마음에 있는 소원이죠. 13절이 아삽의 소원이고 하나님 마음속에 있는 하나님의 백성을 향한 소원이 13절입니다. 다시 읽겠습니다. 오, 내 백성이 내 말에 귀를 기울이고 이스라엘이 내 길들로 걸었더라면 얼마나 좋았을까. 일곱 가지의 축복을 받을 수 있는 기회였는데 얼마나 좋았을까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자, 손을 드시고 오늘 공기가 충만한, 자, 공기가 충만한 것처럼 오늘도 기적이 충만할지어다.